안녕하세요. 우리 집 초록이네 채널입니다. 잠깐 옥상에 올라와 봤어요. 이틀 전부터 여기 중부지방에 이렇게 다시 장마가 시작되고, 오늘은 또 이제 비가 또 오후 되니까 그쳤네요. 오늘부터 이제 또 조금 소강 상태인 것 같아요. 이제 장마도 이제 끝물인 것 같네요. 계속 이제 다음 주에는 흐리고 조금씩 비가 좀 오락가락 할 것 같아요. 비가 이렇게 그친 후에 옥상에 올라와서 한동안 영상을 못 올렸는데 한번 잠깐 다육이들 모습을 담아보겠습니다. 매미 소리도 나고, 비가 걷힌 후에 공기가 맑고 상쾌한 것 같아요. 이제 또 더워지기 시작하네요. 요새 계속 날씨가 너무 더워서 저는 거실에 에어컨을 잘 안 돌리는 편인데 그냥 참고 있어요. <laughs> 식물들이 좀 추운 걸 싫어해서 <laughs> 안 틀고 있는데, 저희 아들은 또 아유, 식물이 중요하냐 사람이 <laughs> 중요하냐 하면서 그냥 에어컨을 돌리고, 남편도 그렇고 에어컨을 돌리면 또 옥상에 실외기에서 뜨거운 바람이 나오니까 전체적으로 너무 더워서 또 하엽이 많이 지더라고요. 애써 키운 다육이를 그냥 순간순간 잠깐 동안 저 에어컨을 트니까 금방 또 망가지고 회복되고 또 망가지면서 회복되고 이래요. 에어컨 바람을 정면으로 안 나오게 또 저 카바를 또 달아놨어요. 우유로 이렇게 향하게. 다른 집도 같이 트니까 되게 뜨거운가 봐요. 여기 밑에 집은 또 이사 가서 또 <laughs> 에어컨이 없네요, 지금은. 그 집 때문에 더 더웠는데 24시간을 트니까. 여기 맨 앞에 거실에서 키운 요거 아들이 선물해준 홍콩 야자 같아요. 이게 어메이드라고 쓰여 있는데 홍콩 야자, 왕 홍콩 야자인 것 같아요. 분갈이 후에, 아니 분갈이는 안 했는데 옆에다가 정면에다 이렇게 옮긴 후에 몸살이 나는지 계속 안 되더라고요. 이게 아주 요 초록초록한 잎이 하엽이 자꾸 지고 상태가 안 좋았어요. 그래서 그 잎을 다 따고선 따버렸죠. 새로 받으려고. 이렇게 장마 전에 옥상에 올려놓으면 이렇게 새 잎장이 이렇게 예쁘게 크네요. 나와서. 요 밑에도 이렇게 눈을 트였는데 에너지가 다 위로 가는 바람에 순이 못 자라고 있네요. 이렇게 제라늄들이 꽃이 많이 왔어요. 피고 지고 피고 지고 몇 번을 하네요. 이건 핑크색인데 이렇게 또 꽃이 오고 져가는 단계인 것 같아요. 이거 외목대로 키우는 아이비 제라늄이에요. 이렇게 꽃이 다시 예쁘게 피었네요. 삽목한 개발선 인장이 한 2년을 힘들어 하더니 이렇게 올부터는 쌩쌩해졌습니다. 무른준. 이것도 다육인 종류인데 되게 조그만 거 하나 샀는데 자구 많이 달린 건데 이렇게 커졌습니다. 외목대로 키우는 장미 허브예요. 제가 처음 유튜브 시작할 때 쇼트 영상에, 짧은 영상에 올렸던 장미 허브 아주 쬐끄만 거 이렇게 화분에 있는 걸 선물 받은 건데 <laughs> 거기 그거를 한 가지 띄어서 외목대로 이렇게 키운 거랍니다. 예뻤던 아이들이 이렇게 하엽이 에어컨을 돌리니까 실외바람이 너무 뜨거워서 힘들어 하더라고요. 매일 예뻐졌다. 하엽이 또 계속 지네요, 요새.
며칠 전만 해도 되게 예뻤는데 이렇게 노랗게 됐어요. 하엽이 뚝뚝 떨어지고요. 예쁘게, 다 상태가 좋았는데 그냥 이렇게 에어컨 실외기에 이렇게 노랗게 뜨네요. 이거는 홍옥이에요. 아주 예쁘게 컸는데 엊그제 비를 맞추고 채 쏟아졌네요. 어젯밤에 오늘 새벽인가 되게 많이 왔었나 봐요. 요거는 전날은 비 맞췄다가 비가 또 많이 쏟아 온다 그래서 요 밑에다 놨었는데 그래도 얘는 좀 효과를 본 것 같아요. 덜 떨어지고요. 얘가 밑으로 내려놓지 않아서 엄청 또 쏟아졌습니다. 요거는 천우엽 변경이에요. 꽃을 예쁘게 피는 건데 요 파리가 안 좋네요. 자구가 올 봄에 조금씩 쬐그맣게 나왔었는데 이렇게 커졌어요. 두 포트 사다가 500원짜리인지 몇백 원짜리 사다가 이렇게 두 포트 심은 건데 이렇게 커졌습니다. 요거 자고만한 거 요런 거 두 개 사다 심은 건데 이렇게 커졌어요. 요거는 장마철에 제가 드린 이름을 까먹었네요. 무슨 다이아몬드 금인데 <laughs> 제가 다 도자기 화분 거기다가 예쁜 데다가 심을래다가 요거를 좀 크게 키우려고 이렇게 풀분에다가 일부러 심어준 거예요. 뿌리가 별로 안 좋았는데 그래도 잘 크네요. 얘도 되게 예뻤는데 이상하게 뭐가 하엽이 많이 지고 상태가 좀 안 좋아졌습니다. 이렇게 막 떨어지고요.
하엽이 되게 요새 에어컨 실외기 바람에 하엽이 막 떨어져요. 노랗게 돼갖고. 백봉. 요거는 저도 떨어졌네요. 백봉이 상태가 이렇게 좋아요. 이렇게 물도 털어줘야겠네요. 이거 백봉이 부러졌는데 부러진 후에 자구가 나온 게 되게 안 자라네요. 까라솔이 너무 예쁘게 이렇게 멋져졌어요. 피어리스 물은 빠졌어도 건강해 보여요. 도미인, 여기도 도미인 상태가 좋아 보이죠? 당이는 가운데가 모주가 고사가 돼서 그냥 뽑아버렸어요. 그리고 분갈이 안 하고 이거 이렇게 뽑아버렸는데 여기서 자구가 달렸네요, 하나가. 그래서 그냥 여기다 놨답니다. 파랑새.
아참, 전에 장마가 시작할 때 한 일주일을 한 7, 8일? 여기 있는 다육이 다 들여놓은 게 아니라 반은 들여놓고 물에 약한 아이, 물에 강한 아이들은 그냥 옥상에 밖에다가 이렇게 놔뒀던 것 같아요. <laughs> 이제 생각이 나네요. 자꾸 깜빡깜빡해서. <laughs> 요것도 들여놨던 거고요. 들여놓으니까 살짝 웃자람이 있어요. 이렇게 웃자랐죠? 요것도 어제 여기에 분리가 돼서 저 계단에다가 들여놨다 방금 내놓은 거랍니다. 아이시그린. 요게 작년 장마철에 오고 들인 게 이렇게 커졌어요. 되게 작은 아이 들인 거거든요. 요 아메치스가 이렇게 자구가 또 많이 맺혔어요. 밑에. 스윗 캔디. 하엽이 많이 져서 예뻤던 게 좀 허전하네요. 살짝. 부케 같았던 로우예요. 방울복랑이 예뻐졌어요. 훨씬 많이 성장했네요. 봄에 분갈이 했더니 성장이 빠르네요. 펜댄스, 올해는 펜댄스 화상을 안 입어서 예쁘네요. 화상을 입으면 요 끝에 생장점들이 다 타서 떨어지거든요.
레티지아 물은 빠졌어도 건강미가 있습니다. 올해는 깨끗하게 자라주는 크리스마스. 금이 요 밑에가 살짝 있는데 위에는 금기가 없네요. 꼬지기를 했었는데 <laughs> 이렇게 실패를 하고 이렇게 생장점이 두 개가 생겼어요. 작년에 화상을 많이 입었더라서 화상 입은 잎들을 다 떼줬더니 이렇게 목도리 둘른 것처럼 자구들이 나와서 컸고요. 화상도 좀, 물음도 많이 왔었어요, 작년에. 그래서 자구들이 많이 없어진 것도 있고, 그런데 올해는 건강하답니다. 마드레드 금이에요. 요거 예뻤던 아이 제가 다시 긁어줬어요. 여기 생장점을. 그랬더니 이렇게 자구가 많이 나와서 크고요. 작년 늦가을에 초겨울에 긁어준 아이들은, 그때 꼬집기를 해서 자구를 받은 아이들은 그냥 다 고사가 됐네요. 새가 제 짜먹었더래서 얘가 이렇게 지저분해졌어요. 박하장이 비바람에 이렇게 늘어졌답니다. 박하장이 아주 건강하게 아주 초록초록했는데 옥상이 너무 뜨거워서 시래기 바람에 노랗게 이렇게 뜨고 있어요. 조금씩.
어머, 여기 또 잇꽂이가 돼서 멕시코 자이언트예요. 이렇게 커가고 있습니다. 얘도 이렇게 노랗게 떴네요. 요걸 계단에다 들여놨더니 저번에 비 많이 올 때요. 조금 하엽이 많이 져서 목대가 좀 가늘어졌어요. 이건 너무 무거워서 쭉 여기다 놓고 키우고 있어요. 무탈하답니다. 흑길이에요. 홍공작. 얘도 그냥 쭉 비 맞추고 있습니다. 얘네들도 다 쭉 비 맞추고 있었어요. 늘어진 모습이 안 보이네요. 잘. 다시 배치를 나중에 해야겠습니다. 아, 원성이에요. 하엽이 많이 졌었는데 금방 이렇게 초록으로 돌아와요. 얘는 오래 묵어가지고 아주 꽃이 봄이면 근사하게 피는 아이. 신동도 그렇고요. 골든 글로우. 이꼬지 아이들이에요. 요런 애들, 비에 약한 애들도 계단으로 다 들여놨었고요. 이렇게 영상을 담아봤습니다. 이렇게 바이소를 계단으로 비 올 때마다 이렇게 들여놓고 있어요. 얘가 또 비를 맞고 해가 나면 또 이렇게 물러버리기 일수거든요.
이 바위솔도 밑에 이게 함지박인데 밑에 구멍이 안 뚫린 거야. 요거 함지박이 아니라 어항같이 쓰는 건데, 아유, 그래서 그런지 비만 오면 이게 물이 차가지고 다 건강했던 게 이렇게 됐답니다. 얘는 또 제가 뽑아놨어요. 죽을까봐. 여기 있던 게. 그래도 이렇게 들여놨더니 무탈하네요.